<laughs> 칠판아, 칠판아, 세상에서 누가 가장 아름답니? 어머나! 어, 칠판아, 너는 거짓말을 할 줄 모르는 칠판이로구나. 어, 부끄러워라. 다른 공주들이 보고 시기 질투하기 전에 어서 치워버려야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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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방울공주!
아, 오셨군요, 조리쌤.
어, 설마 지금 칠판을 지우며 교실을 청소하고 있던 건 아니시겠죠?
청소요? 그게 뭐죠?
아, 더럽거나 어지러운 걸 정리하는 거랍니다.
어머, 아! 그거 저를 쫓아다니는 남정네들이 저를 위해서 해주시는 그런 행위를 말씀하시는 거군요.
어머나! 사실 저도 저를 사랑하는 남자들이 다 해줘서 해본 적은 없답니다.
아, 역시 프린세스 방울공주. 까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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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르.
효자! 문안 인사드리옵니다, 스승님.
또라마마 오셨습니까?
예, 간밤에 평안하셨는지요?
그럼요, 저는 아주 잘 잤답니다. 또라마마는 잘 주무셨는지요?
저는 간밤에 잠을 한숨도 못 자였사옵니다.
어머나, 어, 무슨 또라마마 고민거리라도 있으신지요?
저를 사모하는 남정네들이 대문 앞에 자꾸 선물을 놓고 가는 바람에 잠을 한숨도 못 자였사옵니다.
아이고, 혹시 그 남정네가 파란색 조끼를 입고 있진 않았나요?
아니, 어찌 그 남정네를 아시옵니까?
<laughs> 딱 봐도 높이 파생이겠죠? 아, 왜 이렇게 뺐어? 영어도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자꾸 쓰는 거지?
아, 어디에 소리가 좀. 아, 아, 아,
어, 저요. 제가 먼저 들어가려 했잖아요.
아, 뭔 소리야? 내 어깨 들어온 거 안 보여. 내가 먼저 들어왔잖아요.
아, 비켜요.
아, 진짜.
찰랑공주 양푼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들어가려 했는데 양푼 비비다 씨가 제 앞길을 막잖아요.
아, 양푼 비빔밥이요? 아, 뭐래? 저리 고등어같이 생긴 게. 이거 여기 퍼런 거 보니까 제철인가 보네.
고등어라니요. 진짜 나가면 가만 안 둬요.
뭐 어쩌시게요? 나가면 뭐 어쩌시겠어요?
아,
들어와요.
진짜요?
늦은 것도 모자라가지고 둘이 싸우기까지 하다니 정말 괘씸하군요.
아니, 저는 좀 일찍 오려고 했는데 오는 길에 어떤 남자가 제 얼굴을 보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거든요.
욕했나요? 때렸군요. 욕하면서 때렸군요.
그 어떤 남자가 제 번호를 따갔다고요.
<laughs> 번호 따갔다.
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
아니, 누가 들어도 거짓말 같은 소리를 그렇게 뻔뻔하게 하세요?
거짓말 아니거든요. 그 남자가 번호 따면서 저를 첫눈에 반했다고 했거든요.
첫눈에 패겠다고 했겠죠. 귀를 파요.
진짜 말 조심해요. 저 똑같이 생긴 게.
뭐 조포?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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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매! 맴매! 에이, 날파리야.
어, 정말 제일 못생긴 둘이서 그냥 기싸움 왜 하는 거예요? 수업 그만하고 수업 시작하겠어요. 다들 들어오세요.
네.
알겠사옵니다.
진짜 쌀벌레 같이 생겼어.
아유, 진짜.
아,
<laughs> 자, 오늘은 공주들의 식사 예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말해볼까요?
<laughs> 저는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샐러드를 가장 like합니다.
아,
뭐야, 어떻게 일 년 내내 샐러드 풀떼기만 먹고 살아?
그러니까.
왜 자꾸 딴지를 걸죠?
아니, 저는 그냥 일 년 내내 풀떼기 먹는다고 해서 이해가 안 돼서요.
그럼 찬란공주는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그 잘난 입으로 어디 떠들어볼까요?
아, 그럴까요? 음, 저는 입이 엄청나게 고급스러워서 남들이 먹지 않는 게살이라뇨.
게살을 잘 먹죠. 우리 뽀삐가 먹던 거 챙겨왔는데 먹을래요?
왜 자꾸 시비 거는 거예요?
아니 무슨 시비를 걸어요. 그냥 잘 먹게 생겼으니까 그러죠.
진짜 주방 이모 닮았어요. 좀 해요.
아 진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요.
드라마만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아, 내 차례인 줄 알았네. <laughs>
저는 음식을 먹지 않사옵니다.
어머, 그러면 뭘 먹고 사나요?
사실 소희는 이슬만 먹고 사옵니다.
어머, 잘 어울려요!
이슬이 아니라 참이슬 아니야? 그 어른들이 먹는 거 녹색병.
그냥 이쁜 사람 먹으면 그냥 시비 걸고 싶어가지고.
아, 그게 아니오라.
예의를 갖춰주세요.
예.
네, 그럼 지금부터 공주여고의 첫 급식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방울공주님.
양푼제 왜 그러시죠?
아, 제가 무슨 음식 좋아하는지는 안 물어보셨는데요.
양푼제는 그냥 모든 음식 다 좋아하게 생겨가지고요.
정답입니다.
이제 급식실로 이동하실게요. 음, 자, 다들 들어오실게요.
네. 어, 어,
양푼, 양푼제! 격식을 갖춰주세요.
아, 아, 제가 먹을 거만 보면 눈이 돌아가가지고.
저리 가요, 저리 가. 음식으로부터 멀어지세요. 저리 가세요. 예, 저리 가요, 저리 가요.
근데 방울공주, 이 음식들은 다 무엇이옵니까?
예? 아, 이거는 브런치라고 하는 음식이에요. 고상한 우리 공주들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죠.
맞아요. 저도 가끔 브런치를 즐긴답니다.
<laughs> 쓸데없이 혀를 너무 많이 굴리시네요.
아, 근데 방울공주?
예?
혹시 이 음식들은 방울공주를 쫓아다니던 그 남정네들이 가져다 준 건가요?
<laughs> 아니요, 배달의 민족에서 갖다 준 거예요. 전 국민의 집을 쫓아다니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죠. 어머나! <laughs> 다들 앉으실게요.
아, 저기 방울공주, 왜 저희만 배달용인 것 같죠?
예? 아, 어디다 줘도 그냥 잘 먹을 것 같아서요.
안 먹을 건가요?
<laughs> 먹을 거예요. 건들지 마요.
아, 자, 그만! 자, 다들 브런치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아, 네, 잘 알고 있죠.
어, 정말요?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니, 양푼들은 양푼 비빔밥만 퍼먹게 생겼는데 이걸 먹는다니까 신기하네요.
<laughs> 완전 고마워. <laughs>
아, 정말 죄송한데요. 입 벌릴 때마다 묵은지 냄새 나거든요, 입에서.
아, 뭐래?
지금 완전 여기 김장철이에요, 입안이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양치하고 왔거든요.
어머, 자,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자, 브런치 먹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해볼까요?
그럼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오, very good. 그럼 우리 조리세스가 먼저 보여줄까요?
It's okay. 우선 이 나이프를 들고
어, 역시 역시 영어에 강한 조리세스예요.
그 다음 이 포... 잠깐만, 포크? 포크가 영어로 뭐였더라?
아, 저 조리세스? 포크는 그냥 영어로 포...
어, 죄송해요. 잠시만요. 저 집중 좀 할게요.
예.
포크, 아, 포크가 영어... 아, 정신 차려, 조리세스. 알고 있잖아!
포크는 영어로 포크 아닌가?
제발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 <laughs> 생각났다. 이 나이프, 이 포크로 이렇게 썰어서 우아하게 한 입 먹으면 된답니다.
아, 예, 예. 영어는 정말 아쉬웠지만 어쨌든 뭐, 뭐, 뭐 먹었네요. <laughs> 자, 이제 또라마마가 한번 먹어볼까요?
이 칼과 삼지창을 들고
어머, 또라마마! <laughs> 이거는 칼과 삼지창이 아니고요. 나이프랑 포크잖아요.
아름다운 우리말을 두고 왜 외래어를 쓴단 말이오? 그건 옳지 않소!
은근 고집 있으시네.
자, 이 칼과 삼지창을 들고 이렇게 한 입.
어머, 우아하여라. <coughs> 어머, 어머, 또라마마 괜찮아요?
목이 맥히옵니다.
어, 그러면 여기 이 제 커피를 좀 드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저.
어머, 왜 이거를 밥그릇에 따르는 거예요?
뭐야? 커피에 밥 말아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새로운 방식이네. 괜찮네.
어...
어머, 돌아와 왜 이래요? 전하! 전하가 내려주시사야 기쁜 마음으로 받들겠사옵니다.
아니 무슨 커피를 사용 먹듯이 먹어.
전하, 소녀 이만 천국 가옵니다.
어, 또라마마, 또라마마, 남기고 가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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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탐이 아주 그냥 무지막지하네요. 당장 가세요. 들어가, 들어가.
아,
또라마마 이만 일어나세요.
아, 사실 전하께서도 저를 무척 사랑하셨사옵니다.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약을 먹이다 봐. <laughs> 네.
산란공주, 까불지 말고 먹어나 보세요.
알겠어요. 근데 다들 브런치 먹는 순서를 잘 모르나 봐요.
아, 뭘 모른다는 거죠?
원래는 먹기 전에 이렇게 음, 이렇게 머리를 묶어야 되거든요. 왜요? 어때요? 목소리 엄청 이쁘죠?
여기 아가미 달린 거 봐요. 이거 고등어가 맞네. 목에 떼꼈어요, 지금.
뭐라는 거예요? 저 목욕하고 왔어요.
아, 그만하고 그냥 빨리 먹기나 해요.
알겠어요. 다들 너무 모른다 진짜. 이렇게?
야무지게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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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때요? 완전 공주 같죠?
<laughs> 뭐랄까, 충남 공주 사는 낙타 같아요.
<laughs> 아, 낙타고등어네, 낙타고등어.
<laughs> 자, 마지막으로 이 양푼줄.
아, 네. 저는 이렇게 브런치를 먹을 때 이거를
설마 양푼에서 다 비벼먹는 거 아니겠죠?
어, 어, 나도 모르게 이거 꺼냈어.
어, 쌍스러워 진짜.
<laughs> 그쪽 생긴 게 다 상스러워요.
뭐래?
아, 근데 다들 브런치 먹는 걸 봤는데 나이프 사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어머, 양푼들, 그게 무슨 소리죠? 원래 나이프는 이렇게 다 썰어먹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어, 저기 나이프로 썰어 먹지. 그럼 나이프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나요?
음.
음, 다들 보세요. 나이프를 이렇게 가볍게 쥐고 내 음식을 지킬 때 쓰는 거예요. 가르쳐요! 어, 눈 주지 마라!
<laughs> 양푼 비빔밥씨 아주 식탐이 장난 아니다.
양푼들! 어느 공주가 그 칼을 그렇게 무식하게 쓰나요?
그러니까요. 누가 저렇게 써? <laughs>
아, 맞다. 당신은 나이프 이렇게 안 쓰죠?
당연하죠.
성형할 때 쓰셨잖아요.
자연미인이거든요.
아, 뭐래. 자연인 같이 생겼으면서.
또 다르구만. 자, 사실은 말이죠. 이 브런치를 먹을 때 공주에게 포크와 나이프는 필요가 없답니다. <laughs>
그쵸. 손으로 먹는 게 맞죠.
그건 양푼젤 같이 아주 무식한 공주들이나 그렇게 행동하는 거고요. 제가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알겠사옵니다. 어, 저기 방울공주 왜 안 드세요?
음...
왜 그러세요? 아, 여기 포크요.
방울공주는 힘이 없어서 포크를 못 드는데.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럼 자, 자 여기요.
방울공주는 입에 넣어줘야 먹을 수 있는데.
아, 그러시구나. 아,
아, 어, 배부르다. 잘 먹었다. 자, 이렇게 하면 어떤 남자들인지 다 꼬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음, 아, 더러워! 찰랑공주도 부어지 먹고 싶은데.
어디 한번 먹어봐. 아, 아.
아, 먹을 거야,
따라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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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모르게 그만.
확실하게 혼내세요. 따끔하게.
어, 예.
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자, 공주여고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